예, 우리가 에스라 칠 장에서부터 이제 이렇게 이제 다시 이제 에스라가 이제 등장을 하게 되었죠. 어, 이제 십 장까지 계속해서 에스라 이야기가 되는데, 이 에스라 팔 장에는 에스라와 함께 돌아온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 그 명단과 함께 어떤 경로를 거쳐서 돌아오게 되었는가라고 하는 것들을 간략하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 에스라와 함께 돌아온 사람들의 명단이 소개되고 있는데, 무엇보다도 어, 이 명단은 제사장의 아들로부터 어, 비롯됩니다. 물론 이제 모든 사람이 다 제사장은 아니었는데요. 제사장 가문의 아들들의 이름들을 먼저 열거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아마도 에스라가 아론의 제십육 대 손이었고, 또 에스라의 예루살렘 귀환의 목적 중에서 가장 큰 것은 성전 예배의 회복이었기 때문에 에스라는 자기와 돌아온 사람들 중에 제사장 가문의 사람들을 먼저 기록하고 있었던 것 봅니다. 물론 이 모든 사람들이 다 제사장은 아니었습니다. 제사장 가문이었죠. 그 중에서 이제 몇몇 사람들이 이제 제사장 역할을 감당하게 됩니다. 이 제사장 가문에 돌아온 사람들은 에스라와 돌아온 사람들 한 천오백 명 정도가 넘는 숫자였습니다. 그래서 이 제사장들은 어, 제사장들과 그 또 제사장 가문에 속한 사람들은 에스라와 함께 협력하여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성전 예배의 복원에 힘쓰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에스라와 함께 돌아온 사람들이 예루살렘에서 맞이한 상황은 녹록하지 않았습니다. 성전 예배는 이미 타락되어 있었습니다. 사실 서, 그, 여러분 기억하시죠? 이 에스라가 이 차 귀환 때 이 예루살렘으로 갑니다. 근데 그때는 일 차 귀환이 이루어졌을 때하고 이미 팔십 년 정도의 세월이 흘렀을 때입니다. 어떻게 보면 팔십 년 많지도 않은 것 같기도 하는데요. 그때 에스라가 돌아갈 때, 이 팔십 년이 지난 이때 돌아갔을 때 예루살렘의 성전 예배는 타락될 대로 타락되어 있었습니다. 물론 이 팔십 년이란 세월 에스라가 돌아갔을 때 그 당시에 타락되기 시작한 것이 아니라 벌써 그 이전에 타락되기 시작했었죠. 아, 그래서 이제 뭐 말라기 같은 예언자들을 비롯한 포로, 이, 포로기 이후에 예언자들이 계속해서 비판했던 것은 성전 예배의 타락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얼마 되지 않아서 성전이 이제 건축이 되었는데, 그때 이미 그 건축되고 얼마 있다가부터 이미 예배는, 그 종교는 뭐 성전 예배라고 그러지만 유대교 자체죠. 그 종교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 종교가 타락되어 있었습니다. 두 가지 이유, 이유였습니다. 이 이유를 살펴보면 왜 성경은 그 당시의 사람들을 보고 예배가 그리고 종교가 믿음이 타락되어 있었다라고 평가를 하는가를 한번 살펴봅니다. 그 이유를 크게 두 가지로 얘기하는데, 이 두 가지 이유는 오늘 우리들에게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첫 번째는 사람들은 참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자기들이 만들어내는 하나님을 믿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에스라가, 에스라를 비롯한 예, 그러니까 예언자들이죠. 예언자와 또 에스라가 보니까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그래요. 하나님이다, 하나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그러지만은 그게 그들이 믿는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 아니라는 겁니다. 엉뚱한 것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자기들이 만들어낸 임, 임의적인 하나님, 그러니까 자기 뜻대로 만들어낸 임의죠. 임의적인 하나님을 믿고 있으면서 또 다른 한편 예배를 드리면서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의 뒷받침 없는 형식적인 예배를 드리고 있었다고 하는 겁니다. 삶의 현실과는, 삶의 행위와는 전혀 다른. 그래서 말라기 같은 사람은 이야기를 한 거죠. 온전한 십일조를 드려라. 이 이야기는 십일조 강조를 하기 위해서 사용되어서는 안 되는 성경 구절입니다. 한국 교회에서는 그게 뭐 온전한 십일조를 드려라 그러면 너의 창고에 뭐가 네, 뭐 곡식이 넘쳐나지 않는가를 하나님을 시험해보라. 뭐 하나님을 시험해보라는 말이 있는 유일한 구절이다. 그 십일조가 하나님을 시험할 수 있고 정말 나한테 복을 쏟아 붓는가 아닌가를 아, 뭐 시험해보라는 성경의 말씀이다 얘기하는데, 그것만큼 정말 엉터리로 해석됐고 우리 한국 교인들을 정말 엉뚱한 하나님을 믿게 만든 어처구니 없는 해석이었습니다. 말라기가 온전한 십일조를 드려라. 그리고 너희들이 하나님을 시험해봐라. 뭐 창고에 넘치는 창, 곡식이 넘치나 안 넘치나 이런 걸 시험해보라 한 이유는 다른 게 아닙니다. 이 사람들이 십일조를 잘 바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십일조의 정신이 뭡니까? 하나님은 뭐 늘 예언자들이 그랬지 않습니까? 십일조를 드리는 것은 뭐 하나님이 뭐 가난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너희들에게 재물을 얻기 위해서 뭐 재물을 축적하기를 좋아해서 우리 너희들에게 그것을 바치라고 하느냐? 예언자들의 목소리가 그런 거 아닙니까? 십일조의 본래 정신은 이것을 모아서 없는 사람들한테 나눠주고 조금 더 이게 세금의 성격이 있었죠. 그래서 이 성전 체제를 유지함과 더불어 이 십일조를 통해서 불공평해진 이 사회를 조금이나마 고르게 만들려고 하는 목적이 있었습니다. 십일조의 목적은 실제로 그런 것입니다. 우리가 레위기나 레위기는 조금 더 성전 이, 이 체제를 유지하기 위한 비용으로 십일조를 내라고 이야기 많이 하고요. 그러니까 두 가지 정신이 있는 거죠. 신명기 쪽에서는 이 십일조의 목적은 가난한 사람들을 위한 겁니다. 그래서 어, 신명기는 십일조가 아니라 이십삼 조 정도를 내라고 그러기까지도 하는 그 구절도 있습니다. 그게 이제 그 십일조의 목적이 그런 것이죠. 그런데 이 사람들은 그 당시 예루살렘의 포로 이후의 사람들은 십일조를 그렇게 내면서도 정신은 외면하고 가난한 사람들 탈취하고 불의를 저지며 저지르며 부정직한 삶을 살았던 겁니다. 그 십일조의 정신하고는 전혀 다른 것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본 말라기가 이런 거 내가 언제 이렇게 돈을 원해서 너희들한테 말하고 그랬느냐? 이 정신을 살려야지 엉뚱한 짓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제 참 하나님을 믿지 않고 엉터리 하나님을 믿고 있었고, 한편으로는 행위가 뒷받침되지 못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것을 보고 타락되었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에스라는 이렇게 돌아오게 되면서 이런 타락된 모습을 보면서 그가 할 일이 무엇이었습니까? 이 에스라는 그런 생각을 한 거죠. 왜? 왜 이 사람들이 엉뚱한 신을 섬기면서 그것을 하나님이라고 부르고 있을까? 율법이 사라졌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율법을 가르쳐야겠다. 이 율법에 나타난, 모세오경에 나타난 그 하나님을 제대로 믿어야 되겠다. 이제 이런 것들을 가르치게 된 거죠. 기준이 없었기 때문에 그 기준을 율법으로 보았습니다. 그래서 에스라는 이제 율법을 강조하게 됩니다. 우리가 성경을 강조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우리들이 자꾸만 가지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생각이 진짜로 성경에 대한 진지한 성찰과 공부와 그걸 통해서 온 거냐? 라고 하는 질문을 하는 겁니다. 대부분이 우리들이 갖고 있는 생각들이 죄송하지만 성경에 대한 진지한 생각보다는 그저 어떤 유명한 목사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대요. 아, 어떤 분이 뭐, 어, 어우, 자기가 체험했는데 뭐 그랬대. 신앙 간증이나 또 어떤 성공한 사람이 하나님이 나와하고 함께 하셨대. 뭐 이런 성공 스토리들, 이런 데서 형성된, 의외로 거기서 형성된 하나님에 대한 생각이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 더 우리가 그런 생각이 뭐 나쁘다 그런 건 아닙니다. 어떤 때 보면은 뭐 그것, 그런 생각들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좀 더 믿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기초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 더 우리가 하나님 믿는 데 있어서 이 에스라가 강조한 것처럼 율법에 대한, 그러니까 성경에 대한 강조가 조금 더 진지한 연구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늘 말씀드린 것처럼 성경에 써있다 이 말 가지고 충분하지 않습니다. 그 쓰여 있는 이유가 무엇이고 그 배경은 무엇이고 그때 당시에 의미했던 것이 오늘에서는 어떤 의미일까, 이런 조금 어떻게 생각하면 여러분 조금 더 복잡한 과정을 거쳐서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에 대한 생각들을 하나씩 하나씩 바꾸어 나갈, 교정해 나갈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에 대한 잘못한 생각은 우리로 하여금 나도 모르게 우리의 믿음을 타락시켜서 하나님이 원하셨던 것과는 다르게 만드는 겁니다. 그게 바로 이제 에스라가 한 일입니다. 그래서 율법을 가르치기 시작하고, 두 번째, 이 에스라의 어떻게 보면 약점, 나중에 역사적으로 보면 단점이 되었습니다. 자, 백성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생활 속에서 지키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에스라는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뭐를 강조하게 되냐면 율법 준수 강요 강조하게 됩니다. 철저하게 하나하나를 지켜나갈 것을 강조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생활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나중에 에스라가 워낙 이런 것들을 강조하다 보니까 심지어 어떻게까지 강조하게 되냐면 이방인들과 결혼하지 못하게 돼 있었죠, 율법이요. 그래서 돌아와 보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방인하고 결혼, 이방인 여자하고 결혼한 일도 있었습니다. 이혼하라, 버려라 라고까지 그렇게 어떻게 보면 지금 보면 너무 지나친 것 아닙니까? 라는 생각을 들 정도로 율법을 준수하라고 강조하게 됩니다. 그게 차후에 이러한 에스라의 율법 실천 강조는 유대교 사람들로 하여금, 그러니까 유대교로 하여금 종교는 율법 준수다. 그래서 예수님이 비판하였던, 그 당시에 예수님 당시에 유대교가 에스라로부터 시작됩니다. 워낙 지나치게 강조하다 보니까. 이제 그래서 이제 보면 에스라의 단점으로 우리가 지적할 수 있는 것은 에스라가 너무 지나치게 율법 준수를 하다 보니까 나중에는 율법의 정신은 온데간데 없고 그거 하나 지키는 것에만 급급하는 종교로, 율법 종교로 탈바꿈하게 되는데, 사실은 에스라가 그 기초를 놓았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왜 에스라가 그런 나중에 그런 단점, 역사적 단점까지 보이면서도 율법 준수를 강조했던 것, 이방인하고 결혼했던 것은 버려라 라고까지 하는 그런 과격한 일까지 벌이면서 율법 준수를 외쳤습니까? 그것은 오직 하나, 타락된 예배를 회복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만약 오늘 에스라가 우리 한국교회에 온다면 무엇을 얘기할까? 우리 한국교회의 현실을 보면서 예전에 그 몇백 년, 몇, 몇천 년 전에 자기의 백성들과 행했던 그 조치들을 우리들하고도 하지는 않을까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에스라는 많은 사람들과 예루살렘 땅으로 돌아와서 이제 다시 구 장부터 이제 성전 예배의 회복, 회복을 위해서 노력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에스라의 이와 같은 충정들을 에스라서를 읽어가면서 이해하면서 오늘도 우리의 믿음을 살펴보며 과연 나는 어떤 하나님을 믿고 있고 나는 과연 어떤 믿음의 행위를 통해서 진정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는가, 오늘 우리들의 믿음은 어떤 상태에 있는가라고 하는 것들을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한 것들이 오늘 에스라 팔 장이 주는 귀한 교훈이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오늘 우리들이 생각할 말씀은 믿음의 타락입니다. 믿음이 오늘 그 에스라가 만났던 그 믿음의 타락, 그 믿음의 타락이 나에게는 나하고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 오늘 하루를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의 기도도 드릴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타락입니다. 기도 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 에스라가 드디어 예루살렘의 사람들과 도착합니다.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이 있었지만 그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도움만을 의지하면서 결국 예루살렘에 돌아옵니다.
그에게 있어서 하나님 성전 예배 회복이라는 고귀한 사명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그 성전 예배 회복 오늘 우리들에게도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진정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번 금년에는 우리가 예수님 따르기를 목표로 하여 그 예수님 따르기를 회복하려고 하오니 주여, 우리 순천중앙에 속한 모든 교우들에게 성령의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예수님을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어서 믿음의 회복을 하는 우리 순천중앙교회 모든 교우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예배의 회복, 이런 것들을 위해서 오늘 우리는 금년에는 예수님 따르기를 실천 목표로 세웠습니다. 예수님 따르기를 실천하기 위해서 우선적으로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를 한번 리스트를 작성해보고 우선순위를 정해보고 그리고 하나씩 금년 남은 세월 동안 육 개월 동안 또 한번 실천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일단 리스트를 작성하고 우선순위를 정해 보시는 실천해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드릴 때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